분명히보다 훨씬 좀 무겁잖아요, 보컬 스타일이.
네, 안녕하세요.
어, 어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웬일이야? 들어와.
들어와도 될까요?
어.
안녕하세요.
여기 산골을 어떻게 알고?
아, 부활 대표님한테 여쭤봤어요. 오늘 녹음 있으시다고 해가지고 제가 왔는데.
어. 왜, 뭐 할 얘기 있어?
아니, 저희가 그날 변호사 사무실에서 시뮬레이션을.
아니, 변호사요?
네.
아니,
저 사고 치셨.
아니 그게 작년에 공연 때 비자 안 나왔잖아. 그러니까 이게 비자 한 번 안 나오면은 또 받기가 힘들대요. 이번에 또 못 받으면 나 영원히 못 가. 그러니까 지금 저쪽에서 도와주는 거야, 나를 갈 수 있도록.
그 미국 공연을 갔었을 때 이제 선배님들은 서현 씨를 다 보셨던 거죠, 최근에?
작년에 봤죠. 작년에 데빈까지 다 봤어요.
아.
아니
그게 상견례 겸 간 건데.
정작 본인은 못 봤어요, 사위를.
그러니까 아버지만 못 본 거야.
데빈은 인상이 좀 어땠어요?
어, 완전 멋있어요. 완전 모델이에요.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와.
제가 지금까지 봤던, 실물로 봤던 외국인 중에 가장 잘생긴 사람이 아닐까?
맞아, 그 정도였어. 나도 어, 느낌이.
어, 완벽해, 완벽해.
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게 외형이 잘생긴 것도 잘생긴 건데 사람이 너무 선해 보이는 거예요.
어.
그 미국인들도 길거리에서 데빈을 이렇게 뒤돌아 쳐다볼 정도라고 세연이가 말을 하니까 나도 뭐 굉장히 멋있을 거라고 생각해.
예.
진짜로 보면 더 멋있겠다.
세연이가 좀 한이 됐나 봐. 이 우리 아, 아빠가 그렇게 특출나지 못한 외모를 갖고 있는데 좋은 얘기지.
아, 그럼 이제 마음의 준비 다 되신 거죠? 며칠 안 남았잖아요, 지금.
사 일 남았어요.
우리 형 요번에 무사히 잘 다녀오시게.
자, 우리가 무대 올라가기 전에 항상 내가 하는 거지. 딱 대고. 자, 자, 화려한 부활을 위하여.
파이팅! 예. 김태원 인터뷰 파이팅! 예.
파이팅! 우리도 화이팅!
이번이 진짜 중요하다.